글로벌 세상 들려주는 남자 조철휘입니다. 안녕하세요. 2020년 10월 9일 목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2차에 걸쳐서 2부 편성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제가 이번 주 화요일하고 수요일 날은 좀 강원도 좀 원주를 좀 갔다 왔습니다. 이 도심을 떠나갖고 잠깐 생활을 하다 보니까요, 한 1박 2일 아무튼 공기가 도심과 달라서 상쾌한 공기를 마시고 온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남 도심에는 목요일 아침 좀 날씨가 좀 갑자기 또 쌀쌀해졌으니까요. 여러분들 환절기에 감기 건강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2020년 10월 29일 목요일 1차는 우선 테슬라에 관해서 자, 글로벌 시장과 중국의 테슬라 생산 공장 상황 설명드리고요. 또 마지막에 중국 시장이 지금 내연기관차 자동차 퇴출 선언 2035년 발표가 났습니다. 여기에 관한 내용을 특집으로 한번 좀 정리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테슬라가 지난 9월 23일 날 테슬라데이에서 반값 전기차하고 자율주행차를 발표한 내용이 있었죠. 그래서 이제 테슬라에 대해서 Q&A 한번 판매, 가격, 서비스, 투자 실적 등 다양한 내용을 한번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2020년 1월에서 9월까지요. 수입 전기차는 13,261대, 그리고 전년 동기간에 1,552대가 증가해갖고요. 우리나라에서 8.5배 수입차의 시장이 늘어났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9월달 테슬라의 전기차가 한 2,056대 판매가 되었고요. 수입차의 비중은 한 92% 차지하고 있고, 올 전체 수입 전기차 시장 중에서는 테슬라의 전기차가 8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수입차는요, 기본적으로 이제 순위를 보면은 가장 많은 게 벤츠, BMW, 아우디에 이어서 지금 테슬라의 전기차가 4위로 지금 부상했습니다. 그래서 국산 전기차 판매량을 보니까 13,505대, 전년 동기간 한 22,842대에 비하면은 59.1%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러면 국내에서 왜 이렇게 테슬라의 또 수입 전기차가 지금 많이 팔리고 있나 보니까 우선 첫 번째는 성능이 우수하다고 <clears throat> 나왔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선 한 번 충전으로 최대 446km를 주행할 수 있는, 그래서 경쟁차보다도 테슬라의 전기차가 최고 수준을 갖다가 증명했고요. 두 번째는 소비자의 충성도가 높다. 테슬라는 마케팅 예산으로 차량 판매 딜러가 없고, 그래서 이제 CEO 일론 머스크의 홍보 효과도 있어갖고 소비자들의 입소문도 크게 지금 늘어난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미국과 한국 시장의 가격 차이는 어떨까? AS 서비스는 자, 모델 S 가격이 10월 29일 날 오늘부터는요, 69,422달러, 420달러로 바뀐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모델 S Long Range가요, 기준 판매 가격은 10월 13일 날 75,000달러 하다가 당시에 이제 71,990달러로 내렸다가 또 다음날 10월 14일 69,420달러로 가격을 계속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반값으로 이제 장내 비전에는 테슬라의 전기차를 반값으로 줄인다는 목표를 선언한 것처럼 서서히 가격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은 미국보다 전기차 가격이 좀 비싼 편이고요. 자, 품질 문제로 도어나 범퍼 등의 이음새나 부품 규격 불량 같은 게 지금 나오는 것이 있지만은 이를 위해서 이제 테슬라의 센터, 매장 정비센터, 차량 인도 서비스를 종합적으로 제공하는 시설을 9월 14일 날 송파구 문정동의 서비스 센터를 개장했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질문. 반값 전기차가 가능할까요? 그랬더니 이제 9월 23일 날 배터리 데이에서 일론 머스크 CEO가 배터리 가격을 낮춰서 2022년에는 25,000달러로 하고 배터리의 양산 능력을 시간당 100GW로 올리겠다 했는데요. 현재 이제 우리나라는 배터리를 갖다 지금 생산하는 기업이 세 개가 있습니다. LG화학, 삼성 SDI, SK이노베이션이 배터리 3사가 양산 능력이 현재 약 120GW라고 합니다. 그 작년에 전기차 제조업체에 납품된 배터리 가격이 킬로와트당 KWH당 평균 157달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 배터리보다 직경 2배를 갖다 이상 키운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에너지 밀도를 높인 4680 배터리, 또 전원 연결 금속 조각을 없앤 배터리, 건식 전극을 생산 공정하는 배터리, 차체를 배터리 팩으로 만든 기술 등 도입해갖고 지금 배터리 팩 가격도 지금 낮추고 있어서 56%까지 낮추고 운행시간은 54%까지 늘릴 수 있다는 것을 계속 지금 전기차 테슬라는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네 번째, 완전 자율주행차는 출시가 가능한가? 현재 양산되는 자동차 자율주행 수준은요, 1에서 2 레벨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 5G 기반이 완성되어야 데이터량을 갖다 확대시킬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지금 자율주행차를 향해서도 지금 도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다섯 번째 질문, 테슬라가 투자하고 한 실적은 어느 정도인가요? 자, 10월 20일 날 9분 실적, 3분기 실적을 보니까요, 매출이 9조 9,407억 원 정도 해갖고 올해는 연간 매출액이 한 30조는 넘을 걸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배기가스 배출을 줄이도록 하고 전기차 생산에 앞으로 이제 22억 달러, 2조 4,900원을 계속 지속적으로 좀 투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테슬라가 이 상황에서 지금 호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테슬라에는 이제 중국 공장이 있는데요. 테슬라 상하이에 있는 중국 공장에서 유럽으로 수출을 시작했습니다. 전기차 테슬라의 상하이 공장에서 생산한 보급형 세단 모델 3가요, 7,000대를 지금 유럽에서 처음으로 수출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네덜란드, 포르투갈, 스위스, 스웨덴 등 유럽에 있는 12개국에 수출한다고 CNBC 방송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Made in China 테슬라 전기차가요, 10월 27일 날 화물선에 선적돼서 다음 달 말 11월 말에는 벨기에 항구에 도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7,000대를 갖다 이제 수출한 상황이기 때문에 상하이 공장 측은 중국산 모델 3 유럽 시장 진출을 위한 인증 요건을 모두 지금 통과한 상태고요. 중국산 모델 3는 리튬 인산철 LFP라는 배터리를 갖다가 탑재해 갖고 전기차의 가격을 낮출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제 CNBC 방송에 의하면은 전기차 육성 정책에 힘입어서 중국하고 유럽의 전기차 판매량이 계속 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소식입니다. 드디어 중국이요, 2035년에 내연기관의 자동차를 퇴출한다고 공식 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자, 중국의 자동차 공정학회는요, 자동차 기술 로드맵 2.0을 발표했고, 여기서 2035년 전기차 50%, PHEV 50% 해갖고 내연차의 생산을 점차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소차를 갖다가 2025년엔 10만 대가량, 2035년 목표치에는 100만 대까지 보급할 걸로 지금 선언을 했습니다. 자, 중국이 2035년에 일반 내연기관 차량 생산 중단한다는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전기차 등 신에너지차를 50%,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차 PHEV를 50%, 또 일반 가솔린 엔진 차량은 퇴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기차, 수소차에 박차를 가해갖고 차세대 이제 중국이 이 시장을 석권한다는 목표를 좀 잡은 것 같습니다. 최근까지 왔던 진짜 <clears throat> 내연기관차에 관해서 지금 판매라든가 공식 선언한 나라를 보니까 영국이 2035년 가솔린 차량 신규 판매를 금지하고요. 프랑스는 2040년 정도를 목표로 비슷한 규정을 도입 방안 검토 중에 있으며, 미국에서는 캘리포니아주가 2035년에 내연기관 퇴출 방침을 올해 발표했습니다. 그러면 중국 정부는 이산화탄소 배출 저감 정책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어서 온실가스 배출 1위 국가에서 지금 중국이 가장 많죠. 뭐 자동차 지금 판매, 그러니까 생산에서 소비 대수가 많다 보니까 2060년까지 이산화탄소 배출량 제로를 갖다가 수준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친환경차 전환 계획이 전기차, 수소차, 하이브리드차 개발을 해서 가속하고 있고요. 자동차 산업에서 중국이 뭐 소비량도 많지만은 생산량을 갖다가 앞으로 석권하겠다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2035년까지 해외에 의존하던 부품 등 모든 것을 갖다가 자국 내 생산으로 부품을 조달해서 생산으로 지금 전환해서 자동차 시장을 지금 석권할 것으로 공식 선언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동차는 작년까지만 해도 9천만 대가 생산돼서 판매됐는데요. 올해는 지금 이 상황이기 때문에 자동차 생산 대수는 좀 주춤하지만은 내년부터 이제 V자 반등하면은 자동차 생산 대수 9천만 대 넘어서 2025년에는 1억 2천, 1억 3천만 대가 판매되는데 그 중에서 친환경 차량, 전기차, 수소차 관련해서 하이브리드차 이 차량은 지속적으로 늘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동차 시장에서도 큰 변화, 친환경 지구를 갖다 보호하자 하는 친환경 쪽으로 흐름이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20년 글로벌 세상 들려주는 남자 조철휘 우선 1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곧이어서 2차 방송 따로 진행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